조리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유해가스, 그리고 안전을 위협하는 화재. 도구의 진화는 더 안전하고 편리한 주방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젠 한 차원 더 진화한 혁신 아이템이 필요할 때입니다. 대한민국 인덕션 조리 환경에 최적화된 세계 최초 럭셔리 패러다임 아이쿠벤을 소개합니다. 인덕션의 전원 아이콘을 터치하는 순간부터 조리의 진행 상태를 스스로 감지하여 후드를 완벽하게 제어하기 시작합니다. 수직 에어커튼은 오염된 공기의 확산을 방지하고 수평 에어젯은 정체된 공기의 배기를 유도합니다. 인덕션의 화력과 연동되어 배기 풍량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요리가 끝날 때까지 남아있는 오염물질까지 완전히 제거하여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해줍니다. 인덕션은 스마트 휠을 채용해 한 번의 터치로 구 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삼 분할 프리 존은 다양한 사이즈의 용기에 맞춰 화구를 조절합니다. 셰프 모드를 통해 자주 사용하는 다섯 가지 기능을 편리하게 활용하고 터보 모드로 조리 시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머, 일시정지 기능으로 더 편안하며 과열 시 전원을 차단하는 스마트 센서, 차일드 락 기능 등으로 보다 안전한 주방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이쿠벤의 고급스럽고 조화로운 디자인은 수준 높은 인테리어를 제공하며 쾌적한 주방 환경을 위한 최고급 재질만을 사용하여 요리를 하지 않을 때에도 최고의 만족을 선물합니다. 새로운 럭셔리 패러다임 아이쿠벤으로 건강한 가치와 편안함을 선물하세요.